우리 친구 아이가.
우리가 평상시에 내가 가고 싶었던데 누가 알려준 데를 따로 저장할 수 있는 방법들이 없잖아요. 메모장에 넣기도 그렇고, 그래서 쉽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카카오맵, 네이버 지도 이 두 개를 다운받으세요. 다운받으신 다음에 꼭 로그인을 하셔야지 다음에 그 내가 설정해 놓은 데를 다시 볼 수가 있습니다. 우선 카카오맵 지도를 엽니다. 여시면 이런 형태의 모양이 나오거든요. 우선 주문진 해변이라는 데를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해보시고 하단에 이런 모양이 나와요. 네모의 이런 모양. 이게 즐겨찾기고요. 이걸 즐겨찾기를 클릭하십니다. 다음으로 기본 폴더라는 게 나오고요. 기본 폴더를 클릭하시고 이런 화면이 나오면 완료. 그러면 주문진 해변에 별표 모양의 표시가 나옵니다. 이렇게 하면 내가 어디 가고 싶었던 데를 한 군데를 지정해 놓은 거예요. 제가 무작위로 어떤 지역을 선택을 해서 지금 보여지는 영상이고요. 이 지도가 보이시면 내가 가고 싶은 데를 손가락으로 길게 누르세요. 길게 누르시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 보이는 주소를 클릭합니다. 주소를 클릭하시면 해당 주소와 그 다음에 해당 그 주소의 그 테두리가 보여요. 이렇게 내가 가고자 하는 곳은 여기겠죠. 하단에 보시면 네모에서 밑에가 이렇게 꺾인 모양이 있어요. 이게 즐겨찾기거든요. 즐겨찾기. 이걸 클릭하시면 기본 폴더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기본 폴더를 클릭하시면 이 지역이 별표로 바뀌어요. 이런 식으로 저장이 되거든요. 그러면 다음에 지도상에서 내가 갈 수 있는 데를 확연하게 알 수 있겠죠. 다음으로 그 주변에 형태가 어떻게 생겼는지 이 주변에 보시면 이 지도상으로는 이렇게 하얗게 나와요. 그냥 이렇게 투명하게. 근데 이 주변에 무슨 주차장이 있고 아니면 조그만 길들이 안 보이거든요. 이걸 보기 위해서는 이 모양을 클릭합니다. 클릭하시면 지도, 지도 플러스 sky view라는 게 있어요. 이거를 클릭하세요. 클릭하시면 이 주변에 여기는 산이고 여기는 밭같이 보이기도 하고요. 여기는 무슨 조그만 건물이 있네요. 이렇게 자세한 사항을 알 수가 있어요. 지금 이거는 이 산 주변을 표시해서 그렇지 이게 바다라고 가정했을 때 이 주변에 모래사장이 있는지 이 주변에 바위들이 있는지 이런 것들이 자세하게 보입니다. 이게 길찾기인데요. 그 다음에 이걸 클릭하시면 내 출발지 따로 검색하셔서 설정을 해주시면 제가 임의대로 서울역을 출발지역으로 해놓고 아까 나와 있는 강원 홍천군 내면 자온리 544, 뒤에는 안 보이네요. 이렇게 해서 이거는 자동차로 가는 거, 이거는 버스, 이건 걷기, 이건 자전거.
안내 시작을 누르면 거기 가는 시간이 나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지금 별표들 다 보이시죠? 이건 제가 앞으로 갈 곳, 내가 간 곳을 설정들 해 놓은 거예요. 이렇게 설정해 놓으시면 내가 오늘은 강원도를 가고 싶어요. 원주 쪽을 가고 싶어요. 그러면 이 주변에 어디 어디가 있구나, 내가 갔다 왔던데 내가 앞으로 가고 싶은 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것은 네이버 지도고요. 네이버 지도도 비슷해요. 그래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이버 지도도 이 하단에 화면을 손가락으로 길게 누르시면 하단에 즐겨찾기 표시가 있어요. 똑같이 카카오맵처럼 즐겨찾기 하시면 됩니다. 지금은 컴퓨터상에서 카카오맵 지도를 보고 있습니다. 일단 확대를 좀 해서요. 임의대로 어떤 지역을 정할게요. 여기 보시면 수로부인 헌화공원이라는 데가 있어요. 예를 들면 이걸 좌클릭하시면 네모하고 끝에가 이렇게 꺾인 부분이 있어요. 이게 즐겨찾기예요. 여기 클릭하시면 새 폴더가 아니라 기존 폴더. 그러면 즐겨찾기 저장이라는 게 있어요. 수로부인 헌화공원 이렇게 완료를 하시면 이렇게 별표 모양이 떴죠. 그 다음에 또 이제 어떤 주변에 어디를 알려줬는데 내가 주소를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랬을 경우 지도상에 카카오는 우클릭을 합니다. 우클릭하시면 여기 주소 보기, 일단 주소 보기 눌러볼게요. 그러면 여기가 주소 이름이 이렇게 나와요. 어디 주소. 이걸 조금 내려볼게요. 이런 식으로 주소가 나와요. 그럼 여기 즐겨찾기, 기존 폴더, 그 다음에 완료해 주시면 기존 폴더에 저장되었습니다 라고 뜨죠. 그럼 여기 별표 모양이 이렇게 떠요.
지금 두 군데를 이제 별표를 한 거예요. 즐겨찾기 해놓은 거죠. 그리고 지금 보이는 모습은요, 컴퓨터상에서 네이버 지도예요. 또 제가 일정 부분의 어떤 지역을 표시해 놨는데요. 여기 보시면 정암 해수욕장 보이시죠? 이거 클릭하시면 좌측편에 보면 정암 해수욕장에서 이런 주변의 모습들이 나와요. 그러시면 여기 보시면 즐겨찾기 추가라는 게 있죠. 그 다음에 내 장소 완료하시면 여기 보시면 별표 모양이 나와요. 그 다음에 네이버도 똑같이 내가 어떤 지역을 갔는데 여기가 너무 좋아요. 누가 알려줬어요. 그러면 여기를 좌클릭하시면 여기 즐겨찾기 모양이 있습니다. 이걸 클릭하시면 내 장소 완료 하시면 강원도 영양군 강현면 정암리 7 보이시죠? 이 주소가 떠요. 그럼 이 주소로 가시면 되는 겁니다. 좋아요, 구독 해주실 거죠?